안녕하세요, 오함마입니다. 불과 일 년 사이 연체자가 육십이 퍼센트 급증하며 자영업자의 연체금액이 무려 삼십일조 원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삼십일조 부실이 얼마나 큰 규모냐면요. 이천십구 년 당시 미중전쟁으로 한국 경제가 시끄러웠던 적이 있습니다. 그 당시 늘어났던 부실채권 규모가 삼십조 규모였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 지금 자영업자 부실채권이 삼십일조 원으로 집계된 것입니다. 지금 금융업계는 자영업자 부실로 패닉 상황입니다. 지금 금융권에서는 피에프 부실 다음으로 자영업자 부실 사태가 표면화될 것이라며 정부의 긴급 해동에도 위기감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보통 자영업자 관련해서 정부 대책이 등장한다거나 금융당국에서 대책 마련에 돌입하면 자영업자 위기감은 순식간에 종식되었습니다. 작년 미국 금리가 오 점 오 퍼센트까지 상승하며 자영업자 부실이 수면으로 드러났습니다. 자영업자의 다중채무자 대출금은 무려 칠백사십사조를 기록했고 연체금액은 십삼조로 사상 최고치로 집계되었습니다. 다중채무자는 금융기관 세고시장에서 돈을 빌린 대출자로 사실상 추가 대출 여력이 없는 차주를 의미합니다. 한마디로 돌려막기도 하지 못할 정도로 은행 부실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차주가 다중채무자라는 것입니다. 더욱이 한국은행에 따르면 다중채무자의 육십 퍼센트가 벌어들인 돈의 오십 퍼센트를 빚상환에 사용하고 있고 나머지 사십 퍼센트조차 벌어들인 수입 전체를 원리금 상환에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보다 경기가 더욱 악화된다거나 금리 상승으로 이자 비용이 증가할 경우 자영업자 대부분이 한계차주로 직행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작년 은행들이 어떻게 대처했던가요? 관련된 기사를 읽어보겠습니다. 감소 추세를 이어가던 개인사업자 대출 잔액이 최근 증가세를 나타내고 있다. 은행들의 연체율 악화가 본격화된 상황에서 개인사업자 대출 잔액이 늘어남에 따라 은행의 건전성 관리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 팔 일 은행권에 따르면 오 대 은행의 십이월 말 기준 개인사업자 대출 잔액은 삼백십구조 사천구백삼십육억 원으로 집계됐다. 이는 전년 대비 오조 원 이상 증가한 규모다. 정부가 가계대출을 조이자 은행들이 풍선 효과로 기업 영업 경쟁에 나서면서 기업 대출이 빠르게 늘어난 것이다. 은행들은 기업 대출 강화 전략으로 기업금융 특화점포 신설, 개인사업자 대출 전용 플랫폼 및 대출 비교 서비스 출시 등 개인사업자 대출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금감원 금융안정지원 팀장은 고금리, 고환율, 고물가로 인한 경기 불황으로 자금 애로를 겪는 개인사업자들이 많은 만큼 은행들이 건전성 관리와 사업성 평가를 제대로 거쳐 개인사업자 대출을 확대하는 것에 대해서는 바람직하다고 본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개인사업자 대출 증가율이 올해 지디피 성장률 전망치 범위 이내에서 움직이는 건 과열이 아니라고 보고 있다고 덧붙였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특정 산업군이 침체되면 부실 위험도 그만큼 증가하기에 정부의 지원에도 불구하고 은행 대출은 축소되기 마련입니다. 실제 이천이십이 년 레고 사태와 함께 피에프 부실이 본격화되자 건설업에 대한 정부의 대대적인 지원에도 불구하고 건설업에 대한 유동성이 축소되었습니다. 정부는 대주단협의체를 구성해 삼십조 규모의 피에프 대출 전액을 만기 연장해줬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 구십사조 원 규모의 시장 안정 프로그램을 실시하며 건설사에 대한 대대적인 지원 정책을 실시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삼 년 금융기관들은 위험하다는 한마디에 건설업을 손절합니다. 지금 건설사는 유동성 위기로 잇따른 부도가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작년 자영업자 대출은 어떠했습니까?
대출 축소는커녕 전년 대비 오조 원 이상 증가했습니다. 자영업 위기의 파급력은 피에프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위험 대출 금액만 전체 천백십삼 조 중 칠백사십삼 조입니다. 피에프 전체 exposure가 이백조 남짓이란 걸 감안한다면 파급력 측면에서 비교도 안 되는 규모입니다. 더욱이 건설사와 달리 자영업자 대부분은 손실 충당 능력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건설업 중 규모가 있는 곳은 부실이 발생할 경우 자체적인 부실 채권을 매입한다라든지 본사의 유동성 지원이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자영업자들에게는 본사 지원은커녕 자체적으로 자구책 마련조차 불가능합니다. 지금 위험대출군으로 구분되는 다중채무자의 일 인당 부채는 무려 사억 이천만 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들은 다중채무자이기에 사실상 추가 대출 여력조차 존재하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부실이 시작될 경우 건설업보다 더 빠르게 붕괴될 뿐만 아니라 채권 회수 가능성조차 현저히 낮기 때문에 곧바로 회수불능 대출로 전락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기업평가에 따르면 지금 상환유예된 자영업자의 대출 분류가 회계상 정상에서 연체로 분류되는 것만으로도 열네 개 은행의 연간 당기순이익이 십일 퍼센트에 달하는 추가 적립 대손충당금이 요구되고 대손충당금 적립률 또한 기존의 절반 이하 수준인 백 퍼센트대로 순식간에 저하된다고 합니다. 정상으로 둔갑된 자영업자 상환유예 채권을 본래 규정대로 부실채권으로 기재했을 뿐인데 하루아침에 은행의 건전성이 저축은행만큼 하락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작년 은행들은 이런 리스크에도 전혀 개의치 않고 자영업자 대출을 축소하지 않았습니다. 도대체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담보 능력부터 상환 능력까지 기업과 달리 자영업자의 대출 능력은 매우 낮은 수준입니다. 더욱이 한국금융연구원에 따르면 대출금리가 일 퍼센트 상승하면 이자 부담으로 소득의 오 퍼센트 이상이 감소할 정도로 자영업자는 금리 인상에 매우 취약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이들은 은행에서 무려 일 인당 평균 사억 이천만 원의 돈을 빌렸습니다. 비결은 정부의 신용보증 덕분이었습니다. 고금리와 매출 감소로 인한 자영업자의 어려움을 덜어주기 위해 자영업자 대출의 구십 퍼센트까지 정부가 보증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금융위의 발언입니다. 당시 자영업자 차주의 십사 점 육 퍼센트의 대출 잔액이 연소득의 무려 다섯 배를 상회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는 자영업자에 대한 대대적인 보증을 발표합니다. 이러니 무슨 일이 발생합니까? 금융부실로 한국 경제가 몸살을 앓고 있는 가운데서 은행이 역대 최대 실적을 달성한 겁니다. 올해 은행들의 당기순이익은 이십일조 삼천억 원으로 전년 대비 무려 십오 퍼센트 증가한 이조 팔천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자영업자가 무너지며 돈을 갚지 못하자 보증공사가 은행에게 원리금을 대신 갚아준 것입니다. 자영업자에게 보증을 선 공공기관의 손실은 역대급으로 커졌으나 정작 정책상품을 판매한 은행들은 공공기관의 대위변제로 역대급 이익을 챙긴 것입니다. 그들에게 지금 발생하는 자영업의 파산은 오히려 안전한 수익을 달성할 수 있는 기회였던 것입니다. 이러니 작년 역대급 자영업자 위기에도 은행이 자영업자 대출에 대한 축소를 본격화하지 않은 것입니다. 하지만 이상하게 올해 들어 은행들의 태도가 달라집니다. 정부의 긴급 해동에도 불구하고 금융권의 반응은 여전히 냉담하기 그지없습니다. 지금 시중은행은 물론 저축은행까지 자영업자에 대한 대출 빗장을 걸어 잠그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팔십조 원의 채무조정지원금은 지원 대상인 자영업자가 보유한 채무금액의 칠 퍼센트 수준으로 한국은행이 추정한 잠재부실 규모다. 그렇기에 이번 자영업자 지원으로 잠재부실 추정액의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지원할 것으로 예상된다. 소상공인 지원 발표에서 나온 금융위원장의 발언입니다. 당시 한국은행은 향후 자영업자의 적자 가구가 최대 칠십팔만 가구로 상승할 것이며 그로 인한 잠재부실 총액은 최대 칠십이조로 추정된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이에 맞춰 금융위는 팔십조 원 상당의 자영업자 지원책을 발표하며 잠재부실 추정액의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해결될 것이라고 장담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자영업자 상황이 어떠합니까? 정부의 팔십조 지원에도 불구하고 불과 일 년 사이 연체자가 육십이 퍼센트 급증하며 연체금이 무려 삼십일조 원을 기록했습니다. 그러니까 정부의 잠재부실 예측 실패로 예측한 부실 규모를 훨씬 상회하는 부실 사태가 발생한 것입니다. 모든 자영업자가 대위변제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정부의 보증 규모는 이백조 원을 넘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보증기관이 감당하지 못하는 모든 부실 규모를 이제는 은행이 떠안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더욱이 지금 보증공사들 사정이 어떠합니까? 자영업자 대위변제율이 치솟아오르며 지금 신용보증기관의 자본금이 무려 사십 퍼센트 가까이 감소했다고 합니다. 보증기관의 한도는 자본금과 연동됩니다. 그러니까 대위변제 금액이 증가하게 되면 신용보증기관의 자본금이 갉아먹히면서 최악의 상황에서는 보증중단 사태까지 이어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지금 금융권에서는 몇몇 지역 신용보증기관의 보증업무 중단 사태를 우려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니 은행이 계속해서 정부의 말과 보증기관만을 믿고 대출을 확대하기 어려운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상황을 정확히 보셔야 합니다. 언론과 정치인들이 나라에 돈이 많다며 모든 부실을 정부가 책임진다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정작 그들과 함께 동행하는 은행들조차 정부의 말을 믿지 않고 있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정부가 책임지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지금 정부는 돈이 없어서 적자국채를 발행하고 있고 한은에게 돈을 빌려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칠백조가 넘는 잠재 부실을 정부가 책임질 수 있다고요. 더욱이 지금 한국 경제에 발생한 문제는 자영업자 부실뿐만이 아닙니다. 영끌과 건설사를 포함해 이제는 수출기업마저 중국과 일본에 치여서 적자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자도 못 갚는 좀비 기업이 무려 사십 점 일 퍼센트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대한민국 경제가 언제 어디서 무너질지 모르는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꼭 투자를 하셔야겠습니까? 욕심에 눈이 멀면 경기 침체도 기회로 보이는 법입니다. 부디 현실을 직시하시고 나와 내 가족의 행복을 지키실 수 있는 현명한 판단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